상대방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속는 셈 치시고 한 번만 모든 연결고리를 다 끊어보세요. 그러면 그게 긍정적인 결과든 부정적인 결과든 무조건 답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오늘은 제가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재회 영상들을 모두 시청하시고 난 후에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영상을 찾아보시기가 힘드신 분들은 유튜브 검색창에 정로이 재회라고 검색하시면 정말 다양한 영상들이 많이 나오실 거예요. 우선 저는 항상 재회에 관련된 얘기를 말씀드릴 때마다 상대방과의 모든 연결고리를 끊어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카톡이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상대방이 내 소식을 들을 수 있는, 또는 내가 상대방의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여지를 꼭 한 가지씩은 남겨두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는 상대방의 상태 메시지나 음악 또는 사진 등을 보고 의미 부여를 하면서 이 사람의 심리는 뭘까요? 라고 저에게 질문을 하세요. 물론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잊지 못해서 어떻게든 재회의 가능성을 찾기 위해서 그 사람과의 연결고리를 쉽게 끊지 못한다는 걸 저 역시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렇지만 정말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당사자와 연애를 한 여러분도 모르는 사람의 심리를 어떻게 제삼자인 제가 여러분들의 말만 듣고 그 사람의 심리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정말 여러분들이 그리워서 그런 티를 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그런 행동을 한 것인지는 그 사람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겠죠. 근데 만약에 정말 그 사람이 나와의 재회를 간절히 원해서 그렇게 간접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라면 더더욱 상대방과의 연결고리를 끊어내시는 게 맞아요. 저 역시 재회를 여러 번 반복해 본 적이 있고 재회를 간절히 원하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재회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의 심리를 누구보다 잘 알아요. 상대방이 그렇게 보란듯이 티를 내는 이유는 내가 이렇게 티를 내고 있으니 네가 날 붙잡아야 한다 라는 심리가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이 이렇게 간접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여지를 열어둔 걸 상대방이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분명히 너는 내 간접적인 표현을 볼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말 냉정하게 그 사람과의 연결고리를 끊어내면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내 마음을 간접적으로 알릴 방도가 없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든 재회할 방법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런 걱정을 하세요. 제가 상대방과의 모든 연결고리를 끊었을 때 상대방이 냉정하게 저를 포기하면 어떻게 하죠? 라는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시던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상대방이 정말 나와의 재회가 간절하다면 여러분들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 폰을 빌려서라도 아니면 공중전화를 통해서라도 아니면 지인들을 통해서라도 재회 의사를 표현하기 시작해요. 입장을 바꿔서 상대방이 나와의 모든 연결고리를 끊어내면 여러분들 또한 어떻게든 다른 방법을 찾아보실 거잖아요.
재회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의 심리는 다 똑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연결고리를 끊었다고 냉정하게 나를 돌아서는 사람이라면 애초에 여러분들이 붙잡았어도 절대 붙잡히지 않았을 사람이란 걸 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 사람과의 연결고리를 끊어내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지금처럼 애매하고 헷갈리는 상황들이 발생하지도 않을 뿐더러 상대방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 일말의 여지를 남겨두시니까 상대방은 그 여지를 이용하는 거고, 상대방이 주는 여지에 여러분들은 의미 부여를 하게 되고 어떻게 보면 의미 없는 감정 소비와 밀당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그 사람과의 모든 연결고리를 다 끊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재회를 간절히 원하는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그 사람과의 연결고리를 끊는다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저 역시 이해는 해요. 저 역시 과거에 그랬던 적이 있으니깐요. 근데 상대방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속는 셈 치시고 한 번만 모든 연결고리를 다 끊어보세요. 그러면 그게 긍정적인 결과든 부정적인 결과든 무조건 답은 나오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특징이 항상 긍정적인 쪽으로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무조건 그 사람이 돌아오는 쪽으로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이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절대 배제시키면 안 돼요. 부정적인 결과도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혹시나 그 사람이 돌아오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덜 힘들고 덜 아파요. 부디 오늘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